평화롭던 일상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슴을 아프게 한 울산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 붕괴 사고. 7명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된 비극 앞에서 우리는 왜 이런 참사가 발생했는지 묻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고의 참혹한 현장부터 의문투성이 사고 원인, 그리고 정부의 재발 방지 대책까지 울산화력발전소 붕괴 사고의 모든 것을 심층 분석합니다. 사고는 지난 11월 6일 오후 한국동서발전 울산화력발전본부 내 기력발전 5호기 보일러타워가 해체 작업 중 붕괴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사망자는 7명으로 붕괴 당시 매몰된 작업자 7명, 전원 협력업체 소속이며 부상자는 2명으로 사고 직후 구조되어 생명에는 지장이 없으나 중상을 입고 치료 중인 작업자입니다. 총 피해자는 9명, 사고 당시 현장 작업자 9명 중 매몰 7명 사망, 초기 구조 2명 부상으로 알려집니다. 매몰된 7명의 수색 및 구조 작업은 사고 발생 약 9일 만인 11월 14일 밤 마지막 실종자가 발견되면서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현재 경찰, 고용노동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이 참여하는 합동 감식 및 수사를 통해 명확히 규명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수사 초점 및 주요 거론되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일러 타워를 폭파 방식으로 해체하기 전 기둥과 지지대 등 주요 구조물을 미리 잘라놓아 구조물의 강성을 약하게 만드는 사전 취약화 작업이 제대로 또는 무리하게 진행되었는지 여부, 안전관리계획서상 취약화 작업 지점을 벗어나 25m 지점에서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정황이 포착되어 규정에 어긋난 과도한 작업이 사고를 유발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구조적 불안정, 비대칭적인 취약화로 인한 하중 편심, 비틀림 등 구조적 불안정성이 붕괴를 촉발했을 가능성과 공사비 및 공사 기간 단축을 위해 무리하게 작업을 진행했는지 여부입니다. 안전관리 부실, 발주처, 시공사, 발파하도급 업체 간의 작업 지시 체계, 안전관리 체계, 위험 인지 및 감독에 소홀함이 있었는지 여부와 사망자 7명 중 6명이 단기 계약직 근로자였던 점을 고려하여 이들이 고위험 작업에 투입된 경위와 안전, 교육 여부 등도 조사 대상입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매몰자 수습이 완료됨에 따라 경찰과 노동당국은 원인을 명확히 규명하고 책임 소재를 가리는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경영 책임자의 안전확보 의무 위반 여부를 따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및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에 중점을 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고용노동부 장관이 철저한 수사와 엄정한 처벌을 지시했으며 전국의 사업장 안전 실태를 원점에서 재검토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울산화력발전소 붕괴 사고는 7명의 사망자를 낸 중대재해로 현재 사고 원인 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한 강도 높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의 대형 해체, 공사 안전 기준을 전면 재검토하고 강화하겠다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최종적인 수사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으나 중대재해처벌법 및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에 초점을 맞춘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부산고용노동청을 중심으로 한 수사전담팀이 발주처, 시공사, 발파하도급 업체의 주요 관계자 전원을 조사 대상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해체 작업의 안전 관련 미비 유무, 위험우려 보고 및 개선 지시 이행 여부가 집중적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특히 규정을 벗어난 사전 취약화 작업의 적절성과 안전 관리 책임에 대한 규명이 핵심 쟁점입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발주처인 한국동서발전의 책임에 대해서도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철저히 수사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현재까지 건설 공사에서 발주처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에 이번 수사 결과가 향후 법적 제도 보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만간 현장 합동 감식과 관련 업체에 대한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고용노동부와 정부는 이번 사고를 노후 화력발전소 폐쇄 등 정의로운 전환 과정에서 발생한 중대한 사안으로 보고 재발 방지를 위한 종합적인 대책 마련을 약속했습니다. 노후 인프라 교체 사업이 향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발주처의 안전확보 의무와 책임을 강화하는 법적 제도적 방안을 조속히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전국 사업장의 안전 실태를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검토하여 구조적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관계부처에 지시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보일러 타워와 같은 대형 공작물은 현행 건축물관리법상 해체 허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관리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다는 지적이 나옴에 따라 해체 공사 안전 기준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보완할 계획입니다. 해체 공정 위험성 평가 기준, 잔존 구조물 모니터링 시스템, 원하청 통합관리 체계 강화 등이 해당됩니다. 정부는 유명을 달리한 노동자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피해 노동자와 가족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사고는 향후 2038년까지 40여 기에 달하는 노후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및 해체라는 국가적 과제를 앞두고 대형 해체 공사에 대한 제도적 허점과 안전관리의 총체적 실패를 드러낸 만큼 정부는 근본적인 안전 대책 마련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사고 경위가 명확히 밝혀지고 책임 있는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소중한 목숨을 잃으신 7분의 희생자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유가족분들의 슬픔에 진심으로 위로를 전하며 부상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이번 사고가 남긴 교훈을 잊지 않고 모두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진실 규명과 실질적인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